아, 제발요, 진짜로! 제발요, 진짜로! 안 돼! 아, 진짜 안 돼! 제가 오늘 디아블로4가 마지막 날이거든요? 하드코어를 한번 도전을 해보려고 하는데 하드코어 캐릭터를 뭘 키울지 좀 고민이 되거든요?
야만.
참고로 난이도는 베테랑 2로 할 예정입니다.
드루이드. 드루이드 반 드루이드 킹.
드루가 너무 많은 거 아니야? 아, 10만 원 너무 감사합니다.
드루이드 가자.
만족스럽습니까 이제? 아니 너무하네. 89%가 말이 되냐 이거? 진짜 진짜 무섭다 무서워. 어? 가볼게요. 아니 이거 드루이드밖에 글이 안 보이는데? 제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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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총지 제발! 이 사람들에게 정의가 있다는 걸 보여주세요. 드루이드 말고 드루이드 말고 드루이드. 한번 돌 것 같아 돌 것 같아 돌 것 같아 돌 것 같아. 좀만 더 좀만. <laughs> 원래 디아블로2의 드루이드의 성별은 남캐여서 반대인 여캐를 해야 되는데 아니 거울 보는 것 같아서 선택하고 싶지가 않거든요? 1, 2, 3, 4, 5, 6, 7, 8입니다. <laughs> 이거 표 많아 보이는데. <laughs> 아이 개똑같이 생겼는데. 너무 흡사해서 불쾌한 거울차이 같아요. 4번은 빨간 약이네. 와, <laughs> 야 이거 너무하네. 야 이거 지금 보이냐? 4번에 55명 투표한 거? 4번 외모 고르겠습니다. 확정. <laughs>
안녕하세요. 대지킹의 메타버스 세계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.
아니 너무 똑같이 생겼는데? 메타버스 백송이라고 <laughs> 지을게요. 그냥 백송이가 더 잘 어울리는데. 아니 메타버스라고 꼭 짓고 싶은데? 와!
Find better shelter before I freeze.
손에 먹을 거예요? 메로나 같은 거 들고 있는데? 방패야? 아 토템이야? <laughs> 옆구리에 먹을 거 끼고 있는데. 아 나랑 너무 똑같이 생겨서 불편해요.
게임이 리얼 엔진으로 개발한 거였네. 커마가 살아있는 것 같아요.
디아블로의 딸이래. 차라리 변신을 시키는 게 나을 수도 있겠는데? 귀여워질게요. 제 얼굴을 가리는 게 낫겠어. 예, 드루입니다.
I'm not ready yet.
아 변신 너무 빨리 풀리는데? 아 근데 변신 말고 다른 거 해볼까요? 어? 휘두를 때 파워가 장난이 아니에요. 막 샥! Yes! 바로 이거지. 취약! 붕합보를. 어때? 어떤데? 괜찮은데? 나름 나쁘지 않아. 몸이 엄청 재빠름요. 샥! 회오리 바람. 어디 한번 써볼까요?
뭐야, 괜찮은데? 어디 한번 맞짱 떠볼까요? 나와. 응, 못 때리죠? 못 때리죠? 못 때리죠?
I'm low on spirit.
때렸네요. 바바보단 나은데 그래도? 이 녀석들이 줄 서서 맞아. 관통까지 되잖아. 얼마나 좋아. 이지. 너무 쉽다. 어떡하지? 바바보다 훨씬 나은데? 지팡이 들었다. <laughs> 더 이상해. 아, 정말. 요거 봐야겠어.
Your town should be.
예, 술 먹방 합니다. 나 잘 먹네. <laughs> 잘 먹네. 모임에서 노는 저 같네요. 저 거기까지 봐야겠어요. 술에 실리는지는. 자, 자. 기운도 좋아.
저
아니, 이게 되네. 어? 아니, 이렇게 놓으니까 턱살이 아까 되게 밝은 데서 되게 리얼하던데? 넘길게요.
대지킹님 실려가는 걸 보니 꽐라돼서 경찰에 신고당했을 때가 생각나네요.
무슨 소리 하시는 거죠? 아니, 근데 되게 묵직하네, 공격이. 강타니까 번개 폭풍. 이렇게 해봐야지. 바지도 입자. 큰일이다. 더 펑퍼짐해졌어. 뭐야, 두 마리밖에 못 때려? <laughs> 아니, 여기 사진 뜨는 것도 너무 킹받네요. 이거 프로필 사진 못 바꾸나요? 진짜 푸사 이걸로 <laughs> 바꿔야 돼.
I'm not ready yet.
아니, 근데 왜 안 돼? 아니, 열어줘.
Not.
아, 나 지금 문전박대 당하니 기분이가 좀 그래요. 지금 제 외모로 차별하시는 건가요? 응? 되는데? 뭐지? 왜 저기 문 안 열어줘요? 클럽이라 이 국가당하신 듯. 무슨 소리시죠? 디아블로 세계관에서는 미녀일 수도 있어요. <laughs> 돈이라도 지어줘야지 열어준대. 근데 좀 시원하다. 이거 스킬이 시원시원한데? 붙어보든가.
I'm not ready yet.
이 미안합니다. 맞아, 이거 이렇게 막 하면 안 되지. 참 하코죠? 물약이 왜 안 먹어져요? 아니! <laughs> 아니, 물약 먹었는데 왜 물약이 안 먹어져요? 아, 쓰러진 영웅의 전당에 이름을 남기려면 캐릭터가 10레벨이어야 된다고요? 캐릭터가 10레벨이 안 돼서 시체가 안 남은 거예요? 백송이라고 짓고 다시 하겠습니다. 내 1호기. 와, 모자를 처음 먹어봐. 어때? 좀 괜찮나요? <laughs> 아, 룩이 생겼어요. 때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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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때리기. 아, 또 무서운데? 때리고, 때리고. 어우, 개 아픈데?
I must wait a moment.
개 아픈데? 아니, 개 아픈데? 뭐야, 이거? 데미지 뭐야? 아, 너무 아파요. 물약이 없어요.
Do not have any potions.
아싸, 아싸. 개 아픈데? 저거 피 초기화 됐겠지? 다시 내려간다. 풀핀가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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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풀피네. 아, 미쳤네, 이거. 아니, 휘두른 게 너무 아픈데요?
버그다! 히히히, 버그 걸렸다! 나이스! 휴! 이제 하죠? 비겁하다뇨. 악성 버그 이용자래. 야, 아파! 아파! 아니, 나 레벨이 낮아서 이게 좀 위험하네.
I must wait a moment.
도망쳐! 오지마! 다른 길 어디야? 오지마! 오지마! 어디까지 와? 아니, 어디까지 오냐고요! 너는 죽어야겠다. 얘는 잡고 가죠. 안 돼! 오, 다행이다. 휴. 물약을 구할 데가 있나? 치유사한테 말 걸면 물약 줘요? 아, 그래요? 오, 채워주는구만. 난 여태까지 마을에서 물약 안 채웠는데? 가지고 있는 물약으로 다 해결했어요. 얘 어딨어? 어, 뭐야? 마을 갔다 왔더니 <laughs> 없어졌는데? 나 이거 잡을 수 있을까? 이제 죽어! 끝날 때 됐죠? 나이스! 와! 전설 투구는 어떤 모양인지 한번 볼까요? 오, 좀 멋있게 생겼는데? 오! 투구 개멋있어! 투구 지리는데? 아니, 투구는 <laughs> 멋있는데 몸뚱이가 왜 이러지? 와, 근데 이렇게 보니까 이젠 좀 멋있어진 듯? 더 이상 제 느낌이 안 나는 것 같아서 좋아요. 개 힘드네. 여기 35레벨 파밍지에 사람 있는지 보러 갈까요? 거기 여기로 가야 되는데? 따라오세요, 댕댕들. 날먹이라뇨? 거기 켜두면은 레벨업 할 수 있음. 근데 되게 아픔. 깨치, 깨치. 친구들 빨리 불러. 오, 피가 뭐 이렇게 많을까요? 아야, 아파요. 잠깐, 이거 밖으로 못 나가? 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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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. 작작해. 오, 너무 아파요. 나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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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와. Yes.
소고기, 대파, 토란대, 고사리, 고추기름 등등 준비 중.
아니, 한 마리 잡았지롱? 이게 바로 컨트롤이에요. 응, 안 맞아. 날 잡을 생각하지 마라. 아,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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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아, 게임 난이도 급격하게 올라가는 거 보소. 아니, 잠깐만! 그만 소환해, 진짜 인간적으로. 아, 그만 소환해! 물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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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물려. 아, 제발요, 진짜로! 제발요, 진짜로! 안 돼!
I must wait a moment.
아, 진짜 안 돼! 아니, 이걸 어떻게 잡아! 아니, 저걸 얼마나 무제한으로 소환하는 거예요? 아니, 피 저거 남기고 죽네. 아, 나는 솔직히 끝까지 살아남을 거라 생각했는데. 아니, 근데 방금 거기 좀 빡세다. 괜히 35렙 그 사냥터 가겠다고 그 말 열려고 그러다 이렇게 됐네요. 이번에 안 한 거 해보겠습니다. 로그 하겠습니다. 미녀니까 백송이라고 이름 지어야겠다. <laughs> 왜죠? 아까도 백송이 했으니까 이번에도 백송이 해봐야죠. 이거죠.
와, 미쳤다 이거. <laughs> 미쳤는데? 바바 빼고 좋은 게 아니라 겁나 화려해요. 보니까 되게 스타일리시한데? 이제 작전실. 뒤잡기? 아니 이거 어떻게 잡어? 죄송한데 이거 활로 잡아야 되지 않을까요? 나가게 해줘. 나가게 해줘. 나가게 해줘. 나가게 해주세요. 와, 집도 못 가. 이거 어떡해? <laughs> 아니 여기서 집도 못 가는구나. 포크. 아, 이 실내까지 키우는데.
크크.
오.
크크.
에라이. 도적으로 기사같이 싸움에서 제가 바바랑 두루 해서 그래요. 수집품. 어? <laughs> 여기 수집됐어요. 그래도 얼굴 가려져가지고 좀 아쉽네.